대부분의 중년 여성들이 항상 친구처럼 함께하는 편두통 너를 알고 싶다 편입니다. 혹시 한쪽 머리가 지끈지끈 쑤시거나 눈앞이 깜깜해지면서 심한 두통을 경험한 적 있으신가요? 단순한 두통이 아닌 신경학적 질환인 편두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더 자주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편두통의 원인, 증상, 그리고 효과적인 치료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편두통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법까지 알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1. 편두통이란? 편두통은 단순한 두통이 아니라 신경계와 혈관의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 질환입니다. 보통 한쪽 머리에서 박동성 통증이 나타나고 빛이나 소리에 예민해지며 심할 경우 메스꺼움과 구토까지 동반할 수 있습니다. 2. 편두통의 유형. 편두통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조 증상, 즉 아우라오라가 있는 편두통입니다. 두통 시작되기 전에 시각적 이상빛이 번쩍이거나 지그재그 선현상이 나타나는 경우이고, 두 번째는 전조 증상 없는 편두통입니다. 가장 흔한 형태로 전조 증상 없이 갑작스러운 두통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만성 편두통으로 한 달에 15일 이상 편두통이 발생하는 경우로 가장 견디기 힘든 유형입니다. 네 번째는 월경성 편두통입니다. 생리주기와 연관된 편두통으로 호르몬 변화가 원인이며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경우입니다. 3. 편두통의 기전, 즉 편두통의 발생 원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두통이 발생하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주요 원인은 신경계와 혈관의 변화입니다. 1. 신경 전달 물질 변화, 특히 세로토닌, 서로토닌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뇌혈관이 확장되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 두통이 유발됩니다. 2. 3차 신경계 활성화. 편두통 시 3차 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되면서 혈관 확장과 염증성 물질이 분비되어 두통을 유발시킵니다. 3. 유전적 요인. 편두통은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으며 특정 유전자 변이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4. 그런데 남성과 여성 중 편두통이 여성에게 더 많이 발생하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특히 여성에게서 편두통이 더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호르몬 변화 때문인데요. 생리, 임신, 폐경 등으로 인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변하면서 신경과 혈관이 민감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폐경 전후 여성들에게 편두통이 더 자주 발생하기도 하죠. 5. 편두통의 대표적인 증상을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편두통은 보통 4단계로 진행됩니다. 전고기 영문으로 PRODROME에는 두통이 시작되기 전 피로감, 목 뻐근함, 짜증, 식욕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라기 영문으로 오러기에는 일부 사람들은 두통이 오기 전에 시야에 빛이 번쩍이거나 손발이 저리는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발작기, 어택기 4시간에서 72시간 동안 지속되는 강한 두통, 메스꺼움, 소음 및 빛에 대한 과민 반응이 나타납니다. 회복기 POSTDROME 두통이 가라앉은 후 극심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느낄 수 있습니다. 6. 편두통의 유발 요인. 그렇다면 편두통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생리적 요인으로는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 혹은 수면 부족에서 유발됩니다. 환경적 요인으로는 날씨 변화, 강한 빛과 소음, 강한 냄새 등등. 또 정신적 요인으로는 스트레스, 불안, 피로 누적 등이 있으며 식이 요인으로 카페인, 초콜릿, 인공 감미료, 와인, 가공육 등 과다 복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 요인이 있는데 불규칙한 식사, 과로, 운동 부족 등이 편두통 유발 요인입니다. 7. 이제 편두통의 진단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편두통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문진 및 병력조사, 가족력, 증상의 빈도, 강도, 지속시간 등을 확인합니다. 신경학적 검사, 다른 신경계 질환을 배제하기 위해 검사합니다. MRI 및 CT 스캔, 뇌종양이나 출혈 등 다른 원인을 배제하기 위해 촬영할 수 있습니다. 두통 일기 작성, 발생 시간, 강도, 유발 요인을 기록하여 진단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8. 지금까지 편두통이란 무엇이며 발생 요인 및 진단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편두통 치료 및 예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편두통은 완치가 어렵지만 관리만 잘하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병원의 도움을 받아 약물 치료를 합니다. 트립탄 계열 약물, 진통제, 예방약 베타 차단제, 항우울제 등으로 1차 치료를 합니다. 두 번째, 생활 습관을 바꾸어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관리, 가벼운 운동으로 신진대사를 높여주고, 세 번째, 식이요법으로 먹는 것을 잘 조절하여 편두통을 유발하는 음식을 피하고 수분 섭취를 가능하면 많이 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보조요법으로 침치료, 명상치료, 마사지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편두통의 원인부터 효과적인 관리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편두통을 자주 겪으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